당신은 때때로 모든 것이 혼란스러울 때에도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 자신의 한 부분이 있다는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나요? 만약 제가 당신 안에 무한한 지혜와 명쾌함의 근원이 있고 당신의 여정을 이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말해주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은 그 조용하고 강력한 목소리, 당신의 상위 자아에 접근하고 상상조차 못한 방식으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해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상위 자아와 대화하는 것은 단순히 내성적인 탐구나 명상을 실천하는 것 이상으로 깊은 과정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무엇인가에 대한 더 높고 지혜로운 부분과 의식적으로 재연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본질은 항상 신성한 근원, 우주, 그리고 우주에서 조화롭게 흘러가는 에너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등자아는 물질 세계의 일상적인 걱정이나 불안으로 제한받지 않습니다. 고등자아는 일상적인 두려움을 초월하여 무조건적인 사랑, 명확성, 분별력을 제공합니다. 의식적인 마음이 일상적인 장애물에 빠져도 고등자아는 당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고등 본성과의 연결은 당신이 밖에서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미 우리 각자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높은 수준의 의사소통에 접근하려면 외부 세계의 소음과 마음의 끊임없는 생각을 조용히 해야 합니다. 자신의 상위 자아의 목소리가 드디어 들릴 수 있는 내부 평온의 피난처를 찾는 것과 같습니다. 종종 이 부드러운 목소리는 자아의 요구, 두려움 및 의심으로 소리를 듣기 어렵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창조하는 것은 이러한 깊은 지혜에 접근하는 데 필수적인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연결을 시작하기 위해 명상은 가장 효과적인 수행 중 하나로 나타납니다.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방법뿐만 아니라 주파수를 높여 상위 자아의 미묘한 에너지들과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명상 중에는 마음을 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존재와 개방의 신성한 공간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당신은 항상 당신을 위해 준비되어 있던 존재와 지침에 수용적이 됩니다. 단순한 의식적 호흡 운동은 이 여정을 시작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면 공기가 몸 안팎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각종을 통해 긴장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로써 평온한 느낌이 전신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당신은 상위 자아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목소리를 평범한 마음의 목소리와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궁금해합니다. 답은 에너지 품질과 받은 메시지의 명확성에 있습니다. 상위 자아의 답변은 결코 두려움, 긴급함 또는 불안한 곳에서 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들은 평온하게 나타나고 사랑과 지혜로 가득 차 있어 의심할 여지 없이 나타납니다. 당신이 기대했던 답변이 아니더라도 그것은 불가능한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상위 자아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도착하는 메시지에 대한 신뢰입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지침이 현실적인 것인지 아니면 상상의 산물인지 의문을 품는 것은 보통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연습을 하면서 이러한 불확실성은 줄어들고 여러분은 고유한 상위, 자신의 에너지 패턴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자신감은 경험을 통해 쌓이며 이 실천에 더 많이 열려면 메시지가 더 명확해집니다. 자동 쓰기는 상위 자신과 소통하는 또 다른 강력한 기술입니다. 이 방법에서는 의식적인 간섭 없이 단어가 흘러나오도록 허용하여 지침을 받을 의도를 설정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상위 존재에게 더 높은 지혜를 받기 위해 열려 있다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위 존재, 당신의 지혜를 듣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제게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단 없이 단어들이 나오도록 두세요. 이러한 대답들은 종종 이성적인 마음이 만들어낼 수 없는 깊은 곳에서 나오며 통찰을 제공합니다. 상위 자아와의 의사소통은 항상 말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메시지는 신체 감각, 이미지 또는 깊은 알림의 감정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직관력은 가장 흔한 형태 중 하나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 강한 인상이나 설명할 수 없는 확신을 느낄 때 상위 자아로부터의 메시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지침은 언어 교환이 아닐 수도 있지만 오히려 깊은 방향감을 필요로 합니다. 자연 또한 이 연결을 강화하는 데 강력한 동료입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화에 둘러싸여 있으면 진동 주파수가 높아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 환경은 현대 세계의 방해 요소를 해소하여 더 순수한 에너지의 조화를 이루도록 허용합니다. 단순히 별을 바라보거나 강물 소리를 듣거나 숲을 걷는 것만으로도 깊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등 자아와의 유대를 수립하고 강화하는 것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더 많이 연습하고 이 연결에 열려 있다면 그만큼 접근하기 쉬워집니다. 답변은 더 빠르고 더 명확하게 나타나기 시작하며 안정감이 당신의 삶을 스며든다. 고등 자아는 압박이나 통제가 아닌 헌신과 사랑에 응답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프로세스에 대한 신뢰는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위 자아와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은 내면의 지혜가 항상 당신을 최선의 길로 이끌어 줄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때로 이 길이 논리적이거나 편안하지 않아 보일지라도요. 진정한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영적 존재로서, 인간적 경험을 하는 존재로서요. 이 인식에 항복함으로써 당신은 정직함, 목적, 그리고 우주와의 깊은 연결이 있는 삶으로의 길을 열게 됩니다. 더 깊은 자아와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 과정에서 주파수 진동이 하는 역할을 이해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각각의 생각, 감정, 그리고 존재하는 상태는 주파수를 방출합니다. 자아는 사랑, 평화, 그리고 조화와 일치하는 고주파수에서 진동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주파수를 높이는 것은 이 더 높은 본질과의 소통을 용이하게 합니다. 다음은 포르투갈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한 텍스트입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이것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몸, 마음 및 영혼을 양육하는 실천을 통해 가능합니다. 자신의 진동을 높이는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영양을 챙기는 것입니다. 과일, 채소, 신선하고 천연한 식품은 가공 및 산업화된 식품과 비교하여 더 높은 진동을 갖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운동, 적절한 수면으로 자신의 신체를 돌보면 영적인 연결에 더 적합한 내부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신체는 영혼의 사원이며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에너지가 더 조화롭게 흐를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명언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하는 말들은 직접적으로 당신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 더 높은 자아와의 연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는 내 고위 자아의 지혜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나 나의 고위 자아로부터의 지침을 사랑과 감사로 받는다. 와 같은 주장들은 매일 반복함으로써 의식을 더 높은 에너지와 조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들을 반복함으로써 당신의 진동을 높일 뿐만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신성한 지침의 흐름에 개방하도록 다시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다른 실천 방법은 크리스탈과 에너지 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각 크리스탈은 영적 연결 과정을 지원할 수 있는 독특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수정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심오한 명상을 촉진하는 능력으로 유명한 반면 로즈 쿼츠는 무조건 사랑을 발산하여 마음을 열고 사랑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크리스탈을 명상 공간에 두거나 하루 종일 휴대함으로써 상위 자아와 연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지속적으로 상기시키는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소리와 음향 진동의 힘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티베트 그릇이나 종소리를 사용하거나 솔페지오와 같은 특정 주파수를 듣는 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조정하는 데 놀라울 만큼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 음향 주파수는 에너지 차단을 해제하고 진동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들어 영적 소통을 위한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적인 명상의식에 이러한 실천을 추가하여 효과를 증폭시키고 존재감과 수용성 상태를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기 사랑과 자기 관리를 실천하는 것은 영적 여정에서도 중요합니다. 종종 우리는 자기에 대한 엄격한 비판과 비현실적인 기대에 사로잡히면서 자신의 높은 존재와의 연결을 방해하는 차단을 만들어냅니다. 자기 수용과 용서에 노력하는 것은 주파수를 낮추는 감정적 부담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매일 거울을 보고 나는 나를 무조건 사랑하고 받아들인다고 말하는 것은 효과적인 운동이다. 이 간단한 행동은 당신의 에너지에 깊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또한 동정심과 관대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행위는 당신의 주파수를 높이고 영적인 연결을 강화한다. 진정한 친절로 행동하고 보답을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 당신에게 돌아오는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상위 자아는 단일성의 원리와 깊은 연관이 있으며 집단의 복지를 섬기는 것으로서 당신은 이 본질과 더욱 조화를 이룹니다. 마음을 전혀 의식하고 관찰하는 실천은 마음 소음을 조용히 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정신을 경청하거나 명상은 판단 없이 순전히 현재에 완전히 존재하는 예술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생각들의 공정한 관찰자가 되면 그들에 의해 통제받지 않게 됩니다.
이것은 상위 자아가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손을 씻거나 물을 마실 때와 같은 간단한 순간들은 현재와 내면의 지혜와 연결되어 다시 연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창조적 시각화의 예술은 이 연결을 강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또 다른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머리 꼭대기에서 시작하여 무한으로 향하는 빛의 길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를 통해 상위 자아에 연결됩니다. 당신의 몸의 각 세포를 평화롭고 지혜로운 빛으로 가득 채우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상상이 더 선명할수록 효과가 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은 현실과 상상 사이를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 깊이 실천하려는 사람들을 위해 직관적인 글쓰기는 매일의 의식으로 변모될 수 있습니다. 상위 자아와 연결하고자 하는 의도로 하루를 시작할 때 당신의 생각과 인상을 기록할 시간을 내세요. 그 실천을 발전시키면 메시지는 더 유동적이고 의미 있게 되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놓아주는 예술은 영적인 여정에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입니다. 때로는 특정 결과에 집착하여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상위 자아는 넘김과 수용의 주파수에서 작동합니다. 특히 예상대로 되지 않을 때 자신을 놓아주는 법을 배우는 것은 귀중한 교훈입니다. 인생의 과정을 믿고 있을 때 모든 것이 당신의 최고의 이익을 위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알 때 당신은 마법이 일어나도록 허용합니다. 영적인 것은 고독한 순간이나 명상 실천을 위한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사실 자신의 상위 자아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은 계속되는 상태여야 하며 매 순간의 상호작용, 선택, 그리고 일상의 각 상황을 스며들게 하는 존재 방식이어야 합니다. 당신이 그 높은 에너지를 당신의 삶의 모든 측면으로 가져갈 수 있다면 어떨까 상상해봐요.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우하는지 생각해봐요. 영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동정심과 존중의 마음으로 노력하는 것을 의미해요. 쉬울 때나 편할 때만 친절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순간에도 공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해요. 친구가 지지가 필요한 경우 주의 깊게 듣는 것을 의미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당신에게 부정적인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을 인내심을 가지고 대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상위 자아로부터 행동할 때 당신의 답변은 충동적이거나 자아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해와 빛을 전파하고자 하는 욕망에 뿌리를 둔 것입니다. 의식적인 선택은 이 정신적 통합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입니다. 자주 우리는 습관이나 사회적 관례에 기반을 둔 자동적인 결정으로 이끌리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더 높은 자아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면 각 결정은 여러분의 내면 진리와 더욱 조화되는 기회입니다. 이는 소비할 것을 선택하는 작은 것에서부터 식사나 콘텐츠 선택, 여러분의 지역사회의 복지에 기여하는 방식이나 여러분의 경력 방향과 같은 큰 결정에 이르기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선택은 내 본질과 조화를 이루고 있나요? 사랑과 인식의 확장에 기여하나요? 이러한 질문을 하면 당신의 행동이 영적 수준으로 높아집니다. 또한 주변 세계와의 관계는 상위 자아와의 연결을 반영합니다. 이는 자연과의 관계 방식과 환경 보호에 대한 관심을 포함합니다. 영적이 되는 것은 내부 에너지를 보살피는 것뿐만이 아니라 행성의 수호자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구를 보호하는 활동에 참여하거나 낭비를 줄이는 등 지속가능한 실천을 취할 때 당신은 모든 생명 형태와의 상호 연결을 이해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든 상황에서 빛과 사랑의 채널이 되는 것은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과 의도를 요구하는 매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상에서는 어떤 때에 당신이 답답함 대신 인내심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거나 혼돈 가운데서 차분함의 본보기가 될 수 있는 때를 생각해 보세요. 교통체증에 갇혔다면 주변 운전자들에게 화평한 생각을 보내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업무 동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웃음이나 격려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그가 필요로 하는 작은 빗띠가 될지도 몰라요. 존재는 이 정신적인 삶의 스타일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현재 존재하는 것은 정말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대한 생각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빠지지 않고 현재에 몰입하는 것이죠. 완전한 존재는 다른 사람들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세상에 의미 있는 기여의 기회를 깨닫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상호작용할 때 완전한 주의를 기울이고 진심으로 수용하는 것은 연결과 사랑을 유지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다른 실천적 요소는 더 높은 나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며 그것은 용서하는 실천입니다. 용서하는 것은 우리를 해치는 사람들에게만 혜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우리의 에너지를 해방시키고 우리를 조화로운 상태로 되돌려주는 자기 사랑의 행동입니다. 용서를 실천할 때 영적 에너지의 흐름을 막는 부정적 감정의 무게를 덜어내는 것입니다. 용서는 자신에게 준 선물이며 이는 일상생활에서 영적 본질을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인간적인 경험을 하는 영적인 존재인 것을 기억하는 것은 이 여정에서 가장 큰 깨달음 중 하나입니다. 상위 자아는 당신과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장 깊은 수준에서의 일부입니다. 이 진리와 다시 연결되면 당신은 필요한 모든 지혜, 사랑, 그리고 안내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고 있고 접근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의 고등 자아와 연결하기 위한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은 내면에 더 명확하고 사랑스러운 목소리를 듣는 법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당신에게 이해하기 어려웠던 답변들이 명백해지고 가장 어려운 결정들조차도 평화롭고 확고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이 연결이 지속적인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매일매일 기르고 깊이 파고들어가는 것입니다. 더 연습할수록 이 대화는 더 자연스럽고 강력해지며 당신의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과 인생 경험 전체를 변화시킨다. 이 콘텐츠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지혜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믿는다면 이 동영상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는 더 많은 정보와 변화적인 연습을 계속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나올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에 구독해 주세요. 또한 영적 연결과 명료함을 찾고 있는 친구나 가족들과 이 비디오를 공유해 주세요. 함께 우리는 깨어있고 최고의 모습을 찾고 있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